IFBB 프로 이제 classic physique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이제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빼기입니다. 빼기.
여긴 어딥니까, 형님?
여기는 저기 마포 쪽인데 오늘 여기 왜 왔냐? 여러분, 빼기한테 드디어 행사가 들어왔습니다. 행사가. 자, 무슨 행사냐? 마포점 스포벡 휘트니스라고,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 이제 트레이닝 교육 세미나가 내가 있어요 오늘.
오늘 또 이제 세미나 한다고 얼굴 꽃당장 하셨네요, 형님.
아, 꽃단장이라니. 아니 근데 머리를 이발을 안 해가지고.
아, 근데 머리도 머리인데 이제 면도를 하셨네요, 형님.
아, 면도? 면도하다가 아까 비어가지고 지금 따갑다. 아, 오늘 좀 깔끔한 모습, 좀 멀끔한 모습으로 또 왔네. 항상 맨날 그지같이 뭐 모자 쓰고 수염도 안 자르고. 마포점 또 스포벡 휘트니스 관리자분들께 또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네요.
그러면 식사하시죠.
그러면 식사를 좀 일단 먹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의 곱키친. 곱키친은 뭐냐? 쌀 150g에 계란, 소스. 요거 없으면 죽어요, 저. 요거 진짜 나는 어디에다 뭘 뿌려 먹어도 맛있더라고. 근데 이거 호불호가 좀 갈려가지고.
평소에도 이렇게 밖에서 많이 드시나요, 형님?
밖에서 잘 안 먹지. 시즌 때는 꼭 먹는 것 같은데. 옛날에 근데 버스에서도 먹고, 지하철에서도 먹고, 그때 그랬지. 근데 참 힘든 시절이었는데. 이제 버스에서 안 먹고 차밥하지, 차밥.
그러니까 아, 벤치남.
아, 아니. 벤치에 앉아가지고 또 먹으니까 뭔가 낭만 있네. 어? 낭만 있어.
아직 안 먹으셨네.
아니, 아직 안 먹었는데. 이제 먹을 생각하니까. 왜 그러냐? 나한테. 아, 진짜. 일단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우.
근데 또 이렇게 시즌이랑 겹쳤는데 별로 안 힘드세요?
근데 사실 안 힘들다면 거짓말이고, 아침에 출발하기 전까지 아, 세미나 괜히 한다 그랬나? 이런 생각도 좀 들었지만, 또 날 이렇게 불러주시기도 하고, 그래도 행사비가 들어오잖아.
항상 웃긴 모습만 보이다가 이렇게 또 세미나를 하니까 되게 좀 진정성 있고 멋있어 보이네요, 형님.
아, 그래?
네.
나도 또 한 번은 진지해도 되잖아. 한 번은.
그래 안 그래?
맛있어 보여?
별로 맛없어 보여요.
아, 그래?
네.
형님, 웃긴 모습만 보이다가 <laughs> 야, 씨.
응? 야, 야, 한번 보죠.
오늘 뭐 어떤 식으로 교육하는데요?
오늘 일단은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세미나 할 때 선생님 중에 이제 한 분이 좀 나와가지고 내가 좀 이제 티칭을 좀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 지금.
멋진데요?
멋있냐?
네.
오늘? 멋있어?
네.
알았어.
긴장하신 거 아니죠?
어?
긴장하신 거 아니죠?
아이씨, 뭘 긴장을 하냐. 내가. IFBB 프로 이제 classic physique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이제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오늘 너무 이제 우리 스포벡 휘트니스에서 이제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일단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 네. 우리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이제 뭐 궁금하신 거나 뭐 이따가 또 이제 2차적으로 또 이제 운동교육이라든지 좀 많이 이제 물어보시는 거 있으면은 제가 이제 아는 선에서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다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네네.
승모근이 상당히 좋으신데, 네.
아, 승모근요? 아, 예.
어떻게 좀 발달시킬 수 있는 팁이 혹시
따로 제가 승모근을 하진 않는데, 그러니까 제가 바벨 로우를 조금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이제 바벨 로우를 조금 이제 하부 승모 쪽에다 좀 많이 이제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좀 광배 타겟 안 하고, 일단 바벨 로우를 좀 많이 해서, 그러니까 등 전체적으로 좀 쓰려고 하고 있죠. 그러면서 조금 많이 발달이 된 것 같아요. 예.
그 시즌 보통 준비하시면은 어느 정도 기간을 좀?
네네네. 시즌, 원래 제가 한 3개월 정도 잡았는데, 네, 이번 지금 프로쇼 준비할 때는 한 5달 정도 준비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다이어트를 좀 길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근데 이번에는 또 중요한 대회인 만큼 조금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커가지고 조금 이제 천천히 준비했거든요, 이번에는. 그러니까 제가 뭐 체계적으로 막 좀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막 칼로리를 재서 막 쌀밥 뭐 한 공기에 뭐 200 뭐 몇십 칼로리 뭐 이렇게 닭가슴살 이렇게 하루 칼로리를 정하진 않고, 나는 이제 시합 때 좀 내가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을 좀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틸라피아. 일단 틸라피아가 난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틸라피아하고 계란. 닭가슴살은 잘 안 먹고. 그러니까 제가 닭가슴살 먹으면 좀 너무 좀 속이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소화가 좀 빠른 걸로 저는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을 좀 먹고 있어요. 탄수화물도 그렇고 저는 단백질 구성 자체를 좀 소화가 잘 될 수 있는, 저한테 좀 맞는 거. 그래서 그게 각자 맞는 게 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게, 그러니까 저번 주보다 몸이 안 빠졌다 그러면 탄수화물을 좀 많이 낮추고, 계속 좀 저는 낮췄다가 살짝 올렸다가 낮췄다가 이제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좀 하는 편이에요. 몸 보면서 이제 탄수화물 좀 조절하면서, 만약에 운동이 안 된다 그러면 좀 나트륨 섭취를 좀 많이 하는 편이고. 근데 이제 바디빌딩을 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발로 이제 양발로 이제 잡으시기 때문에 그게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코어 운동을 좀 많이 하거든요. 코어, 복부 운동을 좀 많이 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여기 classic physique 종목 자체가 이 복부가 좀 타이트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좀 복부 운동을 좀 많이 하면서 좀 코어를 항상 좀 신경 쓰려고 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잡는 편이거든요.
저는 이렇게 막 피진 않아요. 이렇게 잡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요것도 사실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고 포징에 대해서 정답은 없고 자기가 몸이 잘 표현될 수 있을 정도로만 잡으면 되거든요. 자기가 그래서 포징 연습도 많이 해야 돼요. 왜냐면 포징 연습을 많이 해야 이제 본인이 어떤 포지션에 있을 때 이제 몸이 가장 예뻐 보이는지 그렇게 이제 나오고 있어서 포징 연습을 일단 좀 하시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운동 루틴은 일단은 그러니까 시즌 초반에는 이제 딱딱딱 맞춰서 하는데 뭐 이제 뭐 똑같이 이제 뭐 월요일이면 뭐 가슴, 뭐 화요일 등, 뭐 수요일 어깨, 뭐 팔. 근데 팔도 저는 따로 빼서 하는 편이라서 팔을 막 어깨하고 막 묶어서 하진 않아요. 그래서 팔도 따로 하는 편이고, 그래서 그냥 주에 한 번씩만, 원래 처음에 시즌 초반에는 한 번씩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제가 좀 이제 약점 부위를 좀 더 신경 쓰던가 그렇게 해서 좀 더 이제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때는 이제 좀 이제 루틴이라기보다는 이제 뭐 만약에 뭐 푸시 데이면 이제 뭐 가슴 뭐 밀고, 그다음에 뭐 어깨도 프레스 밀고 그런 식으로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즌하고 비시즌 차이가 좀 심해요. 그러니까 저도 원래 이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고 좀 술도 좋아하고 막 하는 편이라서 비시즌에는 좀 운동을 잘, 그러니까 하긴 하는데 시즌 때처럼 안 하게 되더라고. 좀 많이 쉬고 운동도. 좀 비시즌에는 원래 항상 좀 많이 쉬는 편이었어요, 저. 근데 이번에 조금 비시즌을 좀 잘 보냈어요. 좀 체중도 많이 올리려고 했고. 혹시 또 뭐 선생님 질문 있으신가요, 혹시? 선생님 뒤에 선생님 모자 쓰시는 선생님. 네. 네네. 일단 팔보다 좀 일단은 팔은 좀 이따 해보고, 그 다음에 뭐 그럼 가슴부터 한번 좀 시작해 볼까요? 가슴? 한번 해보시겠어요? 한번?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스톱. 잡아봐요. 일단은 우리 그립 잡을 때부터 꽉 잡아야 돼. 꽉. 그러니까 그립을 꽉 잡아야지 이게 힘이 안 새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막 대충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덤벨을 좀 꽉 잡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손 아구 아플 정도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선생님. 잘 들어와요?
너무 좋습니다.
아니, 진짜로. 사실대로 얘기해줘요. 거짓말하지 마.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거짓말하면 안 돼요.
너무 좋습니다.
아, 괜찮아? 한번 여기다 한번 보고 얘기해줘.
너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점이에요. 여기서부터. 그렇지. 최대 이완. 그렇지. 흉곽 들어줘요. 오케이. 그렇지. 거기서 더 들 수 있단 말이야. 그렇지. 잘 들어잖아. 찝히잖아, 지금. 그렇지.
그렇지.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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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오케이, 셋, 이렇게 할게요. 넷, 그렇지. 다섯, 그렇지. 저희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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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셋, 하나, 그렇지. 저희만, 둘, 그렇지. 하나. 오케이,
시작할게요.
하나, 둘, 오케이, 셋. 자, 거기서 이완을 좀만 더 할게요. 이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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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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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good, 거기까지. 그렇지. 너무 짧아. 우리 덤벨의 장점이 뭐예요? 이완을 많이 할 수 있단 말이야. 이완 더 해야 돼. 그렇죠. 여기서 살짝 팔꿈치를 외회전 뒤로 걸어봐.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걸고 들어가. 그러면 더 편하단 말이야, 몸이.
하나, 나이스. 둘, 더 하고, 그렇죠. 셋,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세 번, 이렇게 세 번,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한번 더. 하나, 하나, 이만, 그렇지, 그렇지.
한번 잡아보고. 오케이. 저는 뭐 요거 할 때, 그러니까 저만의 좀 방법인데, 전 좀 좁게 잡는 편이에요. 좁게. 좁게 한번 잡아볼까요? 엄지손가락만 빼고. 그렇지. 엄지손가락 맞춰서 여기까지. 왜냐면, 그러니까 저는 왜 좀 좁게 잡는 편이냐면, 여기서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서 이 팔꿈치가 먼저 벌어진다는 느낌으로 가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팔꿈치가 먼저 벌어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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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오케이. 그렇지. 하나. 팔꿈치가 먼저 벌어져야 돼. 밀고 이완할 때 팔꿈치가 먼저 벌어진다는 느낌으로. 그렇지. 셋.
하나, 그렇지. 넷, 다섯, 여섯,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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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세 번 할게요. 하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나이스.
그러니까 어때요? 쌤이랑 하던 방법이랑. <clears throat>
저는 원래 좀 넓게 잡고 한 편이어서 팔꿈치가 많이 접히는 것 같아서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팔꿈치가 더 많이 접히게 되면은 우리가 이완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저는 항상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완 때문에 좀 좁게 잡고 팔꿈치가 먼저 벌어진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팔꿈치가 멀리 벌어진다는 느낌에서 완전히 좀 이완, 좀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으로 해서 그 다음에 수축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좁게 잡고 해요. 가슴 운동 같은 경우는. 한번 해볼게요.
넓이는
넓이는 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이거는. 그리고 올라왔을 때 딱 여기에 딱 맞춰서, 잡았을 때 여기 딱 맞췄어요, 쌤? 맞았어요? 오케이. 그 상태로 한번 올라와 볼까요? 잠깐만. 그리고 중심을 좀 더 최대한 앞으로, 위로. 그렇지. 오케이. 거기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내려갈게요. 찍고 그냥 쭉 올라오시면 돼. 가슴. 그렇지. 고개 들고. 발 좀만 더 빼볼게요, 쌤. 그렇지. 그렇지. 셋. 올라올 때 흉곽 들면서 짜줘야 돼. 그렇지. 그리고 만약에 좀 더 이제 뭐 여기서 좀 강도를 높이려면 좀 더 이제 밑으로 내려서 하면 되고. 계속 한번 가볼게요. 5개만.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다섯, 오케이. 자, 보세요. 자, 무, 괜찮아. 자, 무게 이 정도 좋아.
자, 시작해볼게요. 오케이. 하나, 오케이, 둘, 자, 여기서 스톱. 자, 선생님 굉장히 잘하는데 올려볼게요. 올려볼게요. 잠깐만 힘 풀어봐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거를 좀만 더 내가 또 올려야 돼. 선생님. 오케이. 앞으로 와봐요. 자, 좀만 더 골반 뒤로 빼볼게요. 그렇지. 자, 이렇게 여기 완전히 딱 물어놔요. 중립시켜놓고 그 상태에서 자, 살짝만 뒤로 올게요. 살짝만. 그렇지. 그 상태에서 팔꿈치 앞으로 쭉 뽑아봐요. 그럼 여기 잡힌단 말이에요. 이미 잡혀있죠.
예.
잡혀있죠. 이미 늘어난단 말이야. 이 상태가 늘어났어요, 지금. 그 상태에서 그냥 가슴 쪽으로 그냥 수축하시면 돼. 그렇지. 하나. 쭉 눌려. 그렇지. 나이스. 둘. 자, 이거 다 뽑아줘야 돼. 그렇지. 셋. 오케이. 그럼 이미 이완이 돼 있어요. 그렇지. 넷. 그렇지. 쭉. 뽑아주고. 오케이. 다섯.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팔꿈치 앞으로. 그렇지.
다섯, 그렇지. 여기, 조금만, 그렇지. 일곱, 나이스. 여덟, 삼, 아홉, 더 뽑아주고, 이만. 그렇지. 열, 두 하나, 하나. 오케이, 나이스.
어때요, 쌤? 하던 방법이랑?
이쪽이 텐션감 좀 더 많이 잡.
맞죠? 그러니까 요렇게 아까 골반을 좀 더 뒤로 빼놓고 무릎을 좀 앞으로 시켜놓으면은, 그리고 가슴을 뒤로 하고 젖히고 팔꿈치 앞으로 뽑아놓으면 이미 여기 텐션이 잡힌단 말이야. 이 상태에서 그냥 이완 수축만 하시면 돼. 그 대신 제일 중요한 건 팔꿈치가 앞으로 나와 있어야 돼. 그래야지 여기 앞에 광배까지 다 뽑아 빠진단 말이야. 이 빠지는 게 자연스러워야 돼, 굉장히. 근데 자세가 안 나온 상태에서 하면은 부자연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자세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근데 사람마다 틀리거든요. 하시는 방법으로. 그렇지. 하나, 오케이. 둘, 셋. 자, 여기 별 잘 안 들어오거든요, 쌤. 봐봐요. 이 상태에서 다 펴봐요. 그렇지. 거기서 흉곽만 살짝만 들어줘. 그렇지. 그 상태에서 팔꿈치 가지고 왼쪽으로 외회전. 그렇지. 그리고 광배도 신경 써야 돼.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T-bar row 할 때 제일 중요해요. 이완할 때는 좀 광배로 좀 많이 빼주고, 그 다음에 수축할 때 이쪽으로 당기는 편이거든요. 그 팔꿈치를 살짝 더 돌려야지. 그렇지. 그 상태에서 옆으로 넓게 넓게 벌려서 여기를 찍어준다고 생각해봐요. 그렇지. 나이스. 하나. 그리고 다시 광배. 그렇지. Good. 둘. 여기 다 풀어주고 평평하게 다 풀어줘야 돼. 그렇지. 셋. 그렇지. 나이스. 쭉 끌어와요. 끌어와. 넷. 그렇지. 고개 살짝만 들어주고. 그렇지. 나이스. 팔꿈치. 다섯. 나이스. 그러니까 팔꿈치가 굉장히 중요해. 그렇죠. 여섯. 나이스. 다 뽑아줘야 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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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렇지. 오케이. Good. 세 개만 더 해볼게요, 쌤.
하나, 그렇지. 둘, 셋, 오케이.
잘 들어오죠, 위에.
예.
쌤 고생 많으시네. 자, 요거를 한번 말아볼게요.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말아봐. 그렇지. 좀 더 이완이 좀 더 될 수 있게. 어깨 내려놓고.
자, 오케이. 그 상태에서 그 상태의 팔꿈치 자체가 이 밑으로 찍어 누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이 로우를 당기는 거, 당긴다는 거 느낌보다는 밑으로 찍어 누른다고 생각하면서 한번 봐봐요. 자, 가볼게요. 밑으로 천천히 찍어봐요. 찍어봐. 그렇지. Good, nice. 이런 식으로. 둘, 오케이. 천천히. 쭉 뽑아주고. 더 뽑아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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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팔꿈치 안, 손목. 그렇지. 팔꿈치가 먼저 밑으로 찍어 누른다고 생각. 그렇지. 그렇지. 여기만 신경 써야 돼. 그렇지. 이완. 이완. 이완할 때 아까 얘기했듯이 프레스 한다는 생각으로 쭉 밀어봐요. 쌤 힘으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프레스 한다고 생각해. 오케이. 아니, 더 가져와야 돼. 더 가져올 수 있어요. 그렇지. 두 개만 더 할게요. 다 뽑아요. 안 뽑혀요, 쌤. 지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거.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Good, nice. 이거예요. 두 개. 스톱, 스톱, 스톱. 쌤이 이게 집중하기 나름이라니까. 괜찮죠? 마지막 두 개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저는. 그래. 이렇게. 우리가 봐봐요. 아까도 얘기했던 우리 라인업 잡을 때 어떻게 잡아? 이렇게 잡잖아. 이렇게 앞으로 뽑잖아. 그러니까 나는 항상 모든 운동을 포징 잡는다고 생각해서 운동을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사실. 근데 요거를, 그러니까 최대한 내가 프레스, 그러니까 광배에 힘을 주고 프레스 한다시 밀듯이 이렇게 밀어버리라고. 앞으로, 그러니까 광배를 앞쪽으로 뽑아버려. 그게 좋아요. 그렇지. 내리면은 이 골반이 떨어지면은 골반을 떨어뜨리면 이게 이완이 된단 말이야. 그냥 이완이 돼. 저절로 알아서. 여기서 팔꿈치가 또 앞으로 가면은 이 이완이 더 되겠죠, 쌤. 잡혔죠? 이거 쌤, 오, 좋은데? 여기서 그냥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올라가서 쭉 더, 더, 더. 그렇지, 더, 더. 그렇지. 내려오고 쭉 내려와. 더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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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부터 다 내려와. 골반 쭉 내려와. 내려와. 팔꿈치 펴지게 내려와요. 그렇지. 나이스. 여기서 반복하시면 돼요. 나이스. 둘. 쌤 턱걸이 되게 잘하시네. 셋. 넷. 이 골반을 떨어뜨린다고 생각해. 그렇지. 중심을 밑으로 다 그냥 밑으로 쏟는다고 생각해. 내려올 때. 그러면 이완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팔꿈치가 앞으로 돌아가면 이미 다 아까 똑같이 우리 풀다운 하듯이 걸려 있단 말이야.
지금 한 2시간 정도 했는데 어떠세요?
재밌어. 유익한 시간. 근데,
다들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뭔가 거짓말 같기도 하고, 뭐만 하면 좋다고 하시니까.
아, 진짜 좋은 거겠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우리 빼기분들도 이거 보시고 유익하게 배워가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 빼기분들은 배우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오늘은 좀 진지하겠습니다. 빼기.
자, 익스텐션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요거부터 맞춰야 돼. 이게 여기가 떨어져 있으면 안 돼. 여기가 붙여야 돼. 그래서 쌤은 뒤로 와야지. 딱 붙였어요? 딱 붙었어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대퇴 직근에 무조건 걸고 가거든요. 대퇴 직근에. 여기에 먼저 걸려야 돼. 근데 여기에 걸려면은, 자, 우리가 이 골반 자체가 이 패드에 완전히 딱 붙어 있어야 돼. 붙었어요, 쌤? 여기랑 여기가 완전히 사이에 붙어 있어야 돼. 그렇지. 그리고 이 패드는 여기 딱 발목, 딱 지금 딱 굉장히 좋아요. 포지션은. 이 상태에 잡아봐요, 여기. 그리고 이거를 꽉 잡아요. 엉덩이가 절대 떨어지면 안 돼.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안 돼. 무조건 꽉 눌러놔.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눌러, 이미. 눌러. 그리고 다리를 이렇게 돌려봐요. 그렇죠. 그러면 이미 대퇴 직근력이 잡힌단 말이에요. 여기서 흉곽만 들고 그대로 올려볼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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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오케이. 하나. 요거예요, 쌤. 내려가세요. 반복. 자, 내려갈 때, 자, 여기서 내려갈 때 중에 무릎을 들면서 내려가는 거야. 자, 올려봐요. 자, 그렇지. 무릎을 들면서 내려가. 내려가. 무릎을 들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잡아가야지, 잡아가야지. 자, 10개만 할 거예요. 자, 올라가세요. 자, 셋. 그렇지. 무릎을 들면서. 그렇지. 그렇지. 여기 온단 말이야. 그러면. 넷. 그렇지. 무릎을 들면서. 그렇지.
다섯, 그렇지. 이건 중요해. 중요해. 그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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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여섯, 그렇지. 계속 계속. 자, 두 개, 계속 그렇지. 자, 다섯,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네 번까지, 네 번까지 천천히 보여주세요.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잘 들어와요?
네.
요거요. 이 바벨을 꽉 눌러요. 쌤들 승모근에. 그렇지. 눌러. 눌러. 눌렀어요, 쌤? 이게 아파야 돼, 이게 원래. 그렇죠. 그래서 더 돌려놔. 그렇죠. 이러면 자연적으로 이게 몸이 수직 성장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다리를 좀 더 좁히세요, 쌤. 11자로 두세요, 11자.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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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자, 그 상태에서 제대로 서봐요. 그리고 여기서 안 보이게 좀 무릎을 내려갈 때 살짝 외에 좀 걸고 내려가봐요. 그리고 이게 포징 잡을 때 심사위원들한테 내 몸을 보여줘야 되잖아. 그리고 눈이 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포징을 좀 더 넓게 넓게 잡는 게 좋아요. 자, 스톱, 스톱. 봐봐요. 뭐 예를 들어 그냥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한번 뭐 이렇게 가슴 한번 이렇게 쥐어짜봐요. 이렇게. 그렇지. 가슴 한번 쥐어짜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렇지. 여기서 팔꿈치 컨트롤하고 팔꿈치가 앞으로 좀 더 나가야 돼. 그렇지. 그럼 광배가 더 열린단 말이야. 그렇지. 여기서 호흡 잡아놓고. 그렇지. 다리 힘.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게 그냥 이렇게 잡는 것보다 팔꿈치가 앞으로 빠져야 돼. 그 광배, 그렇지, 그렇지. 광배 힘 딱 눌러. 그렇지. 요렇게 잡는 거야. 요거는 우리가 내리려는 힘, 요거는 버틴다는 힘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그럼 힘이 더 잘 들어갈 거야.
어때요? 힘 더 잘 들어가죠? 요렇게. 그래서 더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지. 여기 일자로 내려놓고, 그렇지. Good. Nice. 이거 잡아둘 때 광배를 좀 더 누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호흡을 더 빠는, 그러니까 호흡도 할 때, 그러니까 복근에 우리가 호흡하잖아. 크게 들어가서 최대한 뱉어놓고 멈추는 거야. 오케이. 나이스. 좋네. 그렇지. 여기서 이 팔이 이렇게 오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슴 좀 드세요. 그렇죠. 여기 꺾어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여기 훨씬 더 나은 건데요, 저는. 그리고 일단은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았어요. 광배 빼는 연습을. 그리고 광배가 일단은 조금 타이트한 것 같아요. 맞죠? 좀 많이 풀어주시고. 제가 또 이제 교육하면서 또 너무 저도 또 유익한 시간 너무 또 잘 보냈고, 우리 선생님들이 또 같이 또 열심히 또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 약간 선생님 또 보조하시면서 또 운동 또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 또 감사하다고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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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3시간 동안 오늘 스포벡 휘트니스에서 세미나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아, 오늘 저도 오랜만에 또 아까는 조금 힘들었지만 또 근데 얘기하면서 조금 또 컨디션도 좋아지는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또 오늘 이렇게 또 유익한 시간 또 보내고 너무 좋네요. 앞으로 또 이제 도쿄 프로쇼까지 7일 남았는데, 오늘 촬영의 기점은 7일 남았는데 또 열심히 해가지고 일본에서 좋은 우리 곱빼기 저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리고 앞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확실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빼기 여러분들, 빼기 감사합니다. 마포.